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쇼카 한국의 노유진 매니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기술을 통해서 사회적 임팩트를 증대시킨 사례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계 지도를 펼쳐놓은 이유는 오늘 여러분이 여행하는 기분으로 기술을 통한 사회 혁신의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고 얼마나 다양한지 맛보실 수 있도록 제가 전 세계에 있는 아쇼카 펠로우 중에 7개의 비영리 단체를 좀 뽑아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여행의 루트가 있는데요. 세 가지의 테마가 있습니다. 이 테마에서 제가 다룰 내용은 단순히 기술을 나열한 것은 아니고요. 비영리 단체가 기술을 볼 때 가지면 좋을 관점들을 좀 그 각을 세우기 위해서 제가 세 가지 테마를 뽑아봤고요. 이제 첫 번째 테마는 디지털 역량 강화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라볼 때 이제 누구에게 어떻게 테크 탤런트를 길러줄 때 사회 변화가 촉진될 것인가 라는 질문을 가지고 사례를 보겠고요. 이제 두 번째 테마는 데이터입니다. 비영리 단체는 목표하는 수의 그룹이 있고 그 그룹을 둘러싼 이해관계자들의 행동과 생각을 변화시키고자 하신 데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때 데이터가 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창의적인 방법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플랫폼입니다. 비영리의 3대 키워드가 협력, 연대, <laughs> 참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이 주체들이 어떻게 하면 더 잘 참여하고 연대하고 협력할 것인지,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집합적인 임팩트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사례를 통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사례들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고 본인이 하시는 사업에 좀 적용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로 또 찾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행할 국가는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인데요. 이제 테마 one인 디지털 역량 강화를 이제 누구에게 했냐면 저소득층 위기 청소년들에게 ICT 교육을 함으로써 했습니다. 이제 이분이 바라본 문제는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세계 3대 실업률이 가장 높은 나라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도 케이프타운은 무려 실업률이 50%에 육박하고 특히 이 젊은 청소년들이 이제 빈곤과 실업을 계속 반복하면서 이제 범죄 조직에 가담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생각을 했을 때는 이 청년들에게 이제 창직, 창업할 기회를 줘야 되는데 그때 가장 적합한 tool이 이제 소프트웨어를 디자인하고 그걸 통해서 실제 일상생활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해결을 함으로써 얻어들이는 그런 경제적인 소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ICT 교육을 이제 너무 아카데믹하지 않게, 너무 비싸지 않게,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정말 실생활에서 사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incubating 모델로 만드셨고요. 그래서 이제 그 ICT 교육을 했는데 여기서 재밌었던 점은 여러분도 이제 저소득층 청소년들이랑 연계돼서 활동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참여를 이끌어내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이 교육을 계속 지속하기가 어려운데 이제 이분이 좀 사용했던 재밌었던 아이디어는 이제 가상화폐라는 걸 만들어서 이제 이 아이들이 자신이 배운 ICT 기술을 가지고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면 인센티브로 이제 가상화폐를 줘서 이제 그 화폐를 가지고 이제 인터넷 카페에서 인터넷도 사용할 수 있고 프린터도 사용할 수 있고 또 필요하면 점심이나 생필품을 살 수 있기까지 이제 그런 다양한 기회들을 주어서 이런 아이들에게 딱 눈높이를 맞춘 ICT 교육을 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임팩트는 현재 이제 남아공에서 시작한 이 프로젝트가 22개국으로 확산이 되었고요. 5만 4천 명의 청소년들이 ICT 교육을 이수해서 현재 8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tech를 바로 교육할 수 있지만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tech를 배워서 실행하는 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ode for America의 젠 팔카라는 Ashoka Fellow는 이제 이런 tech의 인재들, tech의 탤런트가 있는 사람들을 혁신이 필요한 것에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런 IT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무려 1,000억이 넘는, 1,000억 달러가 넘는 돈을 쏟아붓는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정말 효과적인지, 그리고 이것이 정말 비용을 절감하면서 만든 솔루션인지에 대한 의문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혁신, 어떻게 보면 관료적이고 경직된 그런 정부 시스템에 이제 혁신적인 IT 솔루션을 집어넣기 위해서 이제 젊고 혁신적인 IT 기술자를 fellowship 프로그램으로 한 1년 정도 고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선정이 된 fellow들은 지방 정부와 매칭이 돼서 이 정말 이 정부 서비스 중에서 시민의 관점에서 정말 필요한 IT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재밌던 거는 저비용이에요. 이제 여기서는 이 fellow들이 추구해야 될 가장 큰 가치 중에 하나가 open source champion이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무료로 좋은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데 굳이 그거를 세금으로 사지 않도록 하는데 목적을 가지고 이런 시민 참여 기반의 고가치 그리고 오픈소스를 활용한 저비용의 IT 솔루션을 디자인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현재 100개의 정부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요. 65개 어플리케이션과 2,300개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세금을 절감하고 이제 시민들이 이제는 정부를 탓하지 않고 정부와 함께 일해서 혁신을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테마로 넘어가서 이제 데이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미국 사례이고요. 단체의 이름은 비욘드 12라는 단체입니다. 이제 이분이 바라보았던 문제는 대학생 중에서 가난한 가정 출신인 학생들은 대학을 졸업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도 문제지만 이 아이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그런 지지망이라든지 그런 어떤 학교 생활 팁 이런 것들이 잘 공유가 되지 않았었던 거죠. 그래서 이 알렉스라는 펠로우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이 아이들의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데이터를 트래킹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GPA부터 수강 과목, 그리고 자기 사회생활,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통한 경제활동 이런 것들을 모두 데이터를 트래킹을 하고 이제 이 데이터 트래킹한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학생들을 코칭과 그 코치들과 멘토들과 이제 연결을 해서 이 멘토들이 이 아이들에게 주체적으로 어떤 행동들, 어떤 그 팁들을 줄 수 있도록 하고 특히 이 데이터를 이 코치들은 신기하게 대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니까 한 대학교 뭐 2, 3학년 때부터 이제 이 프로그램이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붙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데이터를 트래킹하는 그 시작 시점은 고등학교 때부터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들을 판단을 해서 대학교를 끝까지 졸업할 수 있도록 하는 조금 더 holistic 또는 좀 전 통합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나온 결과들이 사실은 고등학교와 대학교에서 이제 본인들의 수업 모델을 변경하고 그리고 입학 테스트를 변경하는 등의 여러 가지 그런 시스템적 변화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황은 5만 명의 학생 데이터를 트래킹하고 있고 180개의 대학교에서 2,000명의 대학생들을 코칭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까는 데이터를 직접 생성했잖아요. 그런데 이 두 번째 사례는 무료로 데이터를 재활용해서 임팩트를 낸 사례인데요. 이제 브라질이고요. 이제 이마존이라는 비영리 단체에서 한 일은 아마존 유역의 이런 산림 파괴가 굉장히 심각한데 이제 정부가 이걸 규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개발과 환경보호 간에 사실은 이게 균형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이제 나몰라 하는 상태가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소극적이었냐면 1년에 딱 한 번 위성 사진을 찍어서 지금 산림이 지금 어느 정도 파괴되었는지만 확인하는 정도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 베리시모라는 펠로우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이제 뭐 본인이 직접 인공위성을 쏠 수도 있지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사에 있는 인공위성의 모디스라는 데이터를 무료로 활용을 했어요. 근데 이 모디스라는 데이터는 지구 곳곳을 사진으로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마존의 산림 유역만 계속 이제 사진을 캡처하고 기록해서 이제 규제를 가능하게 한 거죠. 그래서 이때 마침 룰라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산림보호 정책이 좀 힘을 받게 되었고, 그때 이제 이 사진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그 산림이 파괴된 순서대로 지방 정부들을 줄을 세우고 그 순서대로 예감을 삭감하도록 하는 그런 압박 정책을 하기도 하고, 또는 그런 나무를 태워서 목장을 만든 그런 목장 주인들과 거래하고 있는 그런 거대한 글로벌 회사들, 월마트 같은 곳들에게도 당신이 이런 산림 파괴에 앞장선 사람과 거래를 했으므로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그런 즉각적인 대응을 촉구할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적 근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90년대에 비해서 현재 아마존 산림 파괴가 76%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데이터는 어떻게 데이터를 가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올바른 정보를 더 보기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이 국기는 팔레스타인 국기입니다. 이제 람지라는 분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중동이라는 지역이 굉장히 정보 통제가 심하고 그리고 왜곡된 정보들을 제공하는 미디어가 너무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활용한 기술은 이제 조금 더 공정한 데이터들을 가지고 와서 빅데이터 분석을 하고 혹은 전문가들의 그런 자료들 중에서 일반 대중들이 이해하기, 독해하기 어려운 것들을 이렇게 그래픽으로 이제 표현을 해서 이제 그런 중동 지역의 사회 정의와 관련된 이슈들이 조금 더 편향되지 않고 정말 공평한 시각으로 이제 전달될 수 있도록 했고요. 이제 이런 자료들이 지금은 허핑턴 포스트나 알자지라나 패스트 컴퍼니 같은 미디어 파트너십을 통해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러한 아이디어가 조금 더 많은 디자이너들에게 갖춰질 수 있도록 세계 미국, 브라질, 스위스와 같은 디자인 대학에서 사회 문제를 시각적 데이터로 표현하기라는 커리큘럼을 이제 개발해서 전파해서 지금 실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테마인데요. 플랫폼입니다. 프랑스에 있는 엠마우스 디파이라는 단체에서는 이제 이 플랫폼에 이해관계자들을 참여시켰어요. 이게 원래 엠마우스 디파이라는 단체는 노숙인 자활을 돕는 단체인데요. 이 단체에서 본인이 이제 노숙인들을 계속 케어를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이 사실은 자기만 이 노숙인을 돌보는 게 아니라 주거 지원하는 단체는 주거 서비스하고 그리고 정신질환 서비스나 뭐 중독 관련된 일은 또 그런 분들이 하시고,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사람들이 되게 집합적으로 일을 하는데 이게 정말 협력적인 임팩트를 만들고 있는지에 대한 좀 궁금증이 생기신 거예요. 그래서 컨버전스라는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셔서 이 한 개별 노숙인 개인에 대한 정보를 여러 주체들이 기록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가 얼마나 협력적 임팩트를 만들고 있는지를 측정을 하도록 했어요. 그럼 그렇게 되면 성공한 업무 프로토콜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업무 프로토콜이 현재 프랑스 보건복지부에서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또 엠마우스 디파이 차원에서도 굉장히 덕을 봤던 게 이제 고용된 노숙인이 2년 이상 취업할 상태인 경우가 이런 컨버전스 소프트웨어 사용하기 전에는 37%였는데 66%로 상승하고 또 평균 35%만에 더 높은 수준의 직업 훈련을 받고자 했는데 이렇게 집합적 임팩트를 통해서 55%가 고기능 직업 훈련을 원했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 사례입니다. 이제 아까는 이해관계자였는데 이번에는 대중을 참여시키는 온라인 플랫폼 사례입니다. 태국이고요. 이제 미러 파운데이션이라는 곳에서 한 일은 이제 실종자들을 찾아주는 자원봉사자 네트워크예요. 네, 태국의 좀 사례를 보면은 좀 재밌는 게 그 경찰관들이 너무나도 그 정보를 공유하지 않고 또 실종자 신고가 들어오면은 그게 업무에서 가장 낮은 우선순위가 되어서 적극적으로 찾아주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 시민들이 찾아주자 해서 이런 실종자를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원봉사자들을 온라인으로 모집을 했고요. 지금 4만 명의 자원봉사자가 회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한 건당 적어도 100명 이상의 자원봉사자들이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이런 정보들을 공유하고 찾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분의 인사이트는 왜 이게 크라우드 소싱으로 가야 하냐라고 했을 때 사실 실종된 원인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뭐 치매부터 시작해서 미아, 그리고 혹은 인신매매까지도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걸 해결하는 방식도 다양해야 되고 그 해결하는 방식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의 풀도 다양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그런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더 성공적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25,000명의 실종자들이 데이터베이스에 등록이 되었고 이제 실종자 케이스를 등록하면 찾게 될 확률이 70%로 높아졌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럼 경찰관하고는 끝까지 협력 안 할 거냐 했을 때는 협력합니다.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전국적인 차원에서 이제 실행이 되니까 이제 재밌는 거는 예전에는 뭐 독립적으로 보였던 뭐 실종 사건들이 어떤 패턴들이 보이면서 이게 어떤 조직 범죄, 인신매매 같은 조직 범죄로까지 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틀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지금 태국 경찰서와 함께 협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룬 세 가지 테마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업에서도 이제 임팩트와 기술의 관점들을 활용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